메시 빠르게 나가야죠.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네드베드, 델피에로 슈팅!
급강하? 급강하?
급강하!
<laughs> 첫 급강하니까.
자, 좋은
우와, 안 멈춰.
드리블합니다.
우와, 이게 뭐야? 와, 이거 봐, 와, 이거 봐.
저도 아까 제동이 안 됐어.
쟤네들은 겁나 잘 돼. 급강하.
슛! 골포스트
아!
아,
포든보다 낫죠?
처리했습니다.
아, 가는 것 봐.
로드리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토미야스 타케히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아,
오케이.
뒷공간을 노립니다.
델피에로!
그렇지,
때립니다.
이거지!
먼저 치고 나갑니다.
이거지.
선제골입니다.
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케이.
슛!
나이스!
와우, 이거지.
역시 메라이.
보여지거든요.
뭐 하는 거야, 쟤네 움직임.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야,
스루 패스. 이제 키퍼와 일 대일. 슛!
루메니게!
이야.
앞쪽을 봤는데요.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네드베드, 로베르토 바조 앞으로 찔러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슛!
Oh yeah!
이거지.
싸움이 느껴지네요.
포든이네, 포든.
터치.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아, 포든보단 나아요. 제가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
써본 결과.
한 번 더 슛!
있어요.
어, 바조, 로베르토 바조.
아!
멋진 선방 잘 봤네요.
결국 못 샀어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찔러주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슈팅!
우!
나이스!
추가골을 넣습니다. 클리어했습니다.
이거지? 어?
아,
야, 못 뺀다고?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수비를 제칩니다.
오, 오, 오세요, 오세요, 오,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한 골 더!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긴 패스 시도. 자, 역습인데요.
오이?
그렇지,
이? 이? 오케이.
슛!
그렇지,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크로스.
아.
전진합니다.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안돼, 가나? 오지, 가나?
오케이. 어, 어, 침투.
아,
아, 세링.
아주 촉망되는 수비수입니다.
미치겠다.
엄마, 엄마, 엄마.
공수 전환에도 능해서 경기장 어디에 있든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확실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건 있어요.
킬리안 음바페!
아,
나이스 키컨.
안 되지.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파벨 네드베드 크로스.
어우. 어?
이건 아 이거
슛!
오!
아.
골키퍼의 선방!
야, 봐줘야, 거기서.
보여주었습니다.
잘 막았습니다.
거기서 발.
호드리. 자, 카운터 시도.
아.
오케이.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음바페. 열렸음 슛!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
했네. 역시 흥민이가 짱이다 진짜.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로드리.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오케이.
뒷공간 노리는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아, 잘 찼어요. 슛!
헤더!
아, 멋있었는데.
아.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 델피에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여기서 재치입니다.
마라도나. 아, 막았어.
마우, 막았어.
<laughs>
가나요?
마테우스. 공간을 노립니다.
뭐야 이게?
오!
안투안!
우와, 저 급,
오, 들어갔어, 그리즈만이?
들어갑니다.
급강하야, 급강하?
그리즈만 그, 저거
추격에
이거 급강하야?
극강하식이야?
대한민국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슈팅! 얀 조브러
오, 나이스! 세레, 세레, 세레.
쳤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정말 볼끝 슛!
오케이. 야, 세르징요!
그렇지, 이거지.
왼쪽으로 받을 수 있을지.
아니, 어디로 하는 거냐 이거.
테오 에르난데스 인터셉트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슈팅!
나이스, 이거지.
와!
마르키뇨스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찔러줍니다.
아, 볼 좋네요.
슛!
오케이!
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패스 끊어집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손흥민
왜 나와 있는 거야? 흥민이?
슈팅! 골키퍼의
와,
야, 가
선방!
키퍼.
있잖아요, 가 있어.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후반전 기분 좋게 시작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케이. 공격 하나 남았어요.
디에고 마라도나 슈팅!
이거지!
야, <laughs>
야, 또 막아, 또 막아, 또 막아.
좋은 선방을 보...
진영을 정비합니다.
가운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아!
아, 델피에로.
아우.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찔러주는데요.
다시 한번 패스. 자, 기회 슈팅!
아, 옵사이드야?
아우!
슈마이켈 선방!
사이드라고?
아,
도 높음, 높음일걸요? 화이트.
음바페. 자, 서로 만났어요.
받을 수 있을까요?
음바페 패스가 차단됩니다.
그렇지.
Oh yeah!
이거지, 이거지,
그...
자, 갑니다.
이거지.
이
보여줬거든요. 멋진 플레이였어요.
저거 진짜 많이 하겠다. 야.
아스널 이렇게 이른 시간에 슛!
야,
야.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니네.
들어갑니다. 이 골로
어?
온, 온사이드예요.
추격에 성공합니다.
오, 야.
세렉 하면.
감사 땡코.
디에고 마라도나, 델피에로,
나이스.
오케이.
슈팅!
야, 이걸 못 넣냐.
아, 까비.
이거.
아. 나는 안 바꿨는데 왜 지가 바뀌는 거예요, 진짜 커서.
빠르게 나가야죠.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로베르토 바조 패스 좋은데요.
앞에.
디에고 마라도나 슛!
슛. 아,
우리.
아, 끊어집니다.
슛.
세컨 볼
그렇지!
나이스.
찬스.
나이스.
이거지!
왜 뺑글이 돌지? 한 명 나갔네요.
앤 화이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마지막 공격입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루메니게
여기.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나이스!
나이스!
골이 들어갔어요.
<laughs>
어디 씨.
환상적인 골입니다.
<laughs>
뭐야, 저거?
쟤 뭐야, 쟤 뭐야.
저거 뭐야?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저거 뭐야?
나갔어, 나갔어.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나갔어, 저러는 거잖아.
이걸 못 기다려서 나간다고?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네드베드 움직임을 봤는데요. 헤더!
나이스.
찍어! 이거지!
와!
역전에 성공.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옵사이드?
오프사이드인가?
자, 수비 반응이
와, 아니야?
아니었네요.
빨랐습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찔러 넣었습니다.
나이스.
파울.
야, 이 새끼들 존나 더티하구나.
예, 이건 파울인데요. 아, 아쉽네요.
아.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네이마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그렇지.
나이스!
우와! 우와, 우리 피니싱 아니야. 그 내가 그랬지.
이거지.
윌셔, 그야말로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잉글랜드의 레전드 선수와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하다는
어? 어? 또, 또 이래?
아, 왜 이래?
끊어집니다. 킬리안 음바페
아니, 또 이래. 아.
아!
아이, 얘, 얘, 슈가 자꾸 그러지?
한 발 빠져나갑니다. 선제골 기록합니다.
아니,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아, 방금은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서 공을 뺏기면서 결국 실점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참, 다 알아. 어디, 어디로 패스할지.
저 위치에서 볼을 뺏었다는 거는 집중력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아.
아, 게다가 훌륭
슛!
슛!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점!
아.
바로 걷어냈습니다. 슛!
깡아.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아!
골을
오케이.
와우.
아스날 역전! 지우베르투 시우바,
미치겠네, 진짜.
베켄바워
전방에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끝내버리세요, 그냥.
벗겨냅니다. 일 대일 상황.
짝짝 끝내버리세요, 그냥.
킬리안 음바페,
아.
아.
마르티네스, 반다이크
좋아요.
아.
아, 진짜 웬만하면 좀 가져라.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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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아, 아깝다.
아.
골대 오른쪽 살
참, 진짜 신기하다.
굴리트,
모르겠다 진짜.
루드 굴리트 몸을 사리지 않는 수비. 스루 패스.
나이스.
측면으로 스루 패스.
제발.
이거지. 들어가줘야지.
이거지.
이
슛!
이거, 아.
아, 파울.
케이크, 케이크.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프리킥이라는데.
아, 안에 들어갔다.
잭 윌셔 퇴장입니다. 다시
퇴장이라는데.
퇴장입니다.
한번 세트피.
저 주면 바로 뒤로 룸메한테 줄게.
네이마르, 네이마르,
자, 때려보죠.
네이마르.
슈팅!
아, 아깝다.
아.
마르티네스
저거 안 잡고 때렸어야지.
아.
막아냅니다.
빵 나.
음바페, 페트르 체크 흘러나옵니다.
아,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잘 봤네요.
아, 이걸 왜?
패스 빠집니다.
야,
파트릭 비에이라 받았어요.
진짜 사라졌다.
때릴 수 있을까요? 슛!
뭐야?
와, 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슛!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지.
그렇죠. 우리 피니시.
이게 오리핏이지.
그렇지. 어?
해.
음바페 역시 노마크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아래요, 아래. 오케이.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
아우, 아깝다.
타이밍을 뺏는 영리한
될걸요?
음바페 하프라인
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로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했습니다.
안 돼, 비에이라.
스루 패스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델피에로 받았는 슈팅!
이, 아, 이거지.
그렇지. 야, 야.
이거지! 아, 야. 아, 야.
제쳐냈고 직접 몰고 나갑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공간으로 패스.
나이스.
이거지!
와, 기가 막혔다.
들어갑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화면이 안 보여서 모르겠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빠집니다.
어.
가나요?
자, 수비 없습니다.
뒤로요, 뒤로.
슛!
이, 아.
아.
아, 잘도 막는다, 진짜.
키퍼 네이마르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오케이.
빠르게 나가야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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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야.
아니, 그,
그냥 나갔으면
슛을
밀면 되는데.
됐는데, 아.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아, 또 그랬는데, 그죠?
역습 나가는데요.
주드 벨링엄 뒷공간으로 루메니게
오케이. 마지막 하나. 오케이.
슛!
아유, 진짜 루메니게, 씨.
야! 야!
아.